お疲れ様でした。
레뷰 신의 목소리 수고했습니다.
수고했어요. 4개월 동안 수고했어.
고생 많았어. 고생 많았다.
다 몰려.
지금 이 늦은 시간에.
영지야 700일 미리 축하해.
네.
수고했어요.
언제 만날지 알 수가 없네.
7월 17일이 임마 제헌절이야 임마.
재현철.
9일 못.
時間が。
저도 왔는데.
오늘 올 사람은 다 온 것 같은데? 그지?
마지막 날.
今時間は大丈夫です。
포토타임.
팀장님 저 700일인데 700원 주셔야 돼요.
이게 무슨
700원 걷어서 맛있는 거 사 먹어요 우리.
회사분들한테 700원 싹 거들어요.
7만 원 될 줄 알았는데.
팀장님 700원 싹 거들게요.
700원. 야.
직접 걷으셔야
700원 좋다 700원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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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고생했어.
진짜 수고했어. 빨리 가요. 지금 시간이에요? 지금 11시 반이에요, 반.
멀쩡해 멀쩡해 멀쩡해.
날짜 안 지났으니까 외박 아니에요.
바이바이.
그런 투샷.
바이바이.
잘가 잘가. 영지 가. 영지 가.
お疲れ様です。